자, 그럼 이제 56페이지 부패 과정 중에 화학적인 변화 들어갈 차례인데요. 그 들어가기 전에 아까 그 복수 프린트 37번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. 자, 이 37번, 36번, 37번 이 보기들이 다 이번 경기도 시험 문제 2019년 시험 문제에 나왔던 보기들이거든요. 이거는 실제로 식품학 그 책에 그대로 나와 있는 문장이 그대로 시험 문제 보기로 출제가 되는 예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조금 바꿔서. 이제 36번 같은 경우가 X였잖아요. 틀린 문장이죠. 그래서 얘가 답이었거든요. 그래서 37번은 틀린 문장이 될 수가 없어요. 맞는 문장인데요. 여기서 낮은 수분 함량이 수분 활성도 <laughs> 0.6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되게 이게 헷갈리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의 의미는 0.6을 초과하는 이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맞는 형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0.6을 초과하는 낮은 수분 함량에서도 증식이 가능하며 라는 의미. 자, 이렇게 해서 이거 조금 더 추가로 설명을 드렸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부패 과정 중에 이제 화학적인 변화 들어갈 차례인데요. 여기는 아까 앞에서 했던 부패 생성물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연계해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부패라고 하면은 주로는 단백질 성분이 분해되는 현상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단백질의 부패 과정이 주가 되는데요. 자, 제일 먼저 나온 게 부패 과정 중에 화학 변화. 먼저 나온 게 뭐냐면요. 탈아미노 반응입니다. 탈아미노 반응. 탈아미노 반응은 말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. 탈아미노, 아미노기가 제거되는 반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미노산은 아미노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미노산 이렇게 부르거든요. 아미노기를 갖고 있어서. 자, 요 아미노산이 제거되는 반응이에요. 근데 보통 이런 반응들은 다 뭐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냐? 식품 중에 원래 들어있던 어떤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요. 부패 과정 중에 생기는 변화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반드시 세균이 만들어낸, 미생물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서 세균이 만들어낸 탈아미노 효소. 그러니까 이런 효소의 작용에 의해 가지고요, 일어나는 반응이에요. 그래서 이게 뭐 산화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요. 여러분 책에 나와 있듯이 환원적으로도 일어날 수가 있고 불포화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.
그다음에 가수분해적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일어날 수가 있지만 어떻게 됐든 다 세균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는 반응이고요. 말 그대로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는 반응이에요. 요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면서 수소가 하나 더 붙습니다. 그러면서 암모니아가 생성이 되는 반응이에요. 그래서 요 암모니아와 뭐 나머지 이제 탄소 골격들이 뭐 케토산, 옥시산, 뭐 지방산 등이 만들어질 수 있죠. 그래서 요 탈아미노 반응에 의해서는요, 바로 요 암모니아가 생성이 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탈아미노 반응 말 그대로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는 반응인데 보통 일반적으로 부패 생성물들은 세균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생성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반응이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탈탄산 반응이 나오죠. 탈탄산. 탈탄산. 여러분, 탈탄산 반응은 이번에도 마찬가지. 아미노산에서 탈탄산 반응이 일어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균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요. 탈탄산 효소가 있거든요. 세균이 만들어낸 탈탄산 효소에 의해서 말 그대로 탄산이 떨어져 나가는 반응이에요. 여러분, 탄산이 CO2예요. CO2가 떨어져 나가는 반응입니다. CO2가 떨어져 나가면서 뭐가 만들어지느냐? 아민이 만들어져요. 아민. 그래서 여러분 이 아민들이 바로 부패 생성물들이었잖아요. 아민들이 부패 생성물들이었죠. 근데 여러분 이 가장 대표적인 아민이 뭐였냐면은요, 이거였죠. 히스티딘이 탈탄산이 되면, 탄산이 떨어져 나가면 뭐가 만들어졌냐면 히스타민이 만들어졌죠. 이 알레르기의 원인 물질인 히스타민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아민들이 만들어져요. 여러분 거기 책에 보시면요, 되게 다양한 아민들이 만들어지죠. 글리신이 메칠아민, 알라닌이 에칠아민, 리신이 카다베린, 오르니틴이 푸트레신, 아르기닌이 아그마틴, 그 다음에 티로신이 티라민. 보통 아민 이렇게 붙지만 아민이 안 붙는 애들도 몇 가지 있죠. 대표적인 게 리신이요. 리신 같은 경우에는 카다베린이 됩니다. 얘도 악취를 내는 물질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 보면 이 아민들이요, 다 휘발성 물질이에요. 히스타민을 제외하고. 히스타민을 제외하고 다 휘발성 물질이라서요, 냄새를 피워.